반갑습니다. 그 아마 이월 일일 우리 전한길 선생님이 오셔가지고 부산역 광장을 꽉 메운 부산혁명 때 제가 이 연단에 올라왔었습니다. 기억하고 계십니까? 그때 제가 어, 우리 대한민국을 망치는 우리 국민의 주권을 누가 훔치는가에 대해서 말씀드렸습니다. 선관위와 대법원 이들의 행태에 대해서 제가 어, 이 주 전에 했는데 오늘은 우리 대한민국을 망치는 또 다른 세력, 헌법재판소가 아닙니다. 우리법재판소입니다. 그래서 이 그렇지 않습니까?
맞습니다.
우리법재판소에 대해서 좀 제가 말씀 좀 드리고자 합니다. 혹자는 그럽니다. 저하고 윤석열 대통령하고 검사를 잠깐 해놓으니까 뭐 검사 출신이 뭘 헌법에 대해서 안다고 이런 소리 하느냐고. 제가 이천육 년도에 부산대학교로 옮겼습니다. 약 이십 년 됐습니다. 부산대학교에서 제가 가르치는 과목이 헌법하고 행정법입니다. 실무, 로스쿨 삼 학년만 가르칩니다. 벌써 이십 년 가까이 됐습니다. 그래서